치위생사는 목이랑 허리가 만신창이에요, 진짜. 제가 아까 맨날 안 좋다고 하고 고개 숙이고 뭐 하는 거 안 좋고 틀어서 한쪽으로만 뭐 쓰면 안 좋다 그랬는데, 치과 의사들 보면 가서 뒤에서 보면은 자세가 완전 C자야. 거의 자기 배꼽 보는 수준 이러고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곧 있으면 발바닥에 뽀뽀도 하게 생겼어. 보고 있어가지고 이거 치위생사도 다 똑같으니까. 제 환자 중에 그 치과의사, 치위생사 엄청 많습니다.
어,
저의 좋은 고객들이지만 <laughs> 아, 근데 좀 약간 너무 불쌍한 것 같고. 그다음에 이제 승무원 같이 하이힐 신는 분들 보면은 이제 뭐 무지외반증 되게 많고, 이제 뒤꿈치 발 질환 많고, 종아리 아프고, 이제 허리 아프고 그런 분들이 좀 꽤 있으시고. 그다음에 우리 이제 사무직들은 전부 허리 대부분 다 나가고, 사무직들 작가들 계속 맨날 숙여서 글 쓰니까 목 다 나가고, 뭐 다 있지 뭐. 또 있을까? 직업병이 오히려 영업직이 좋대.
많이 걸어 다니고.
걸어다니까 걸어다니는 일이 제일 좋아요. 갑질을 당해서 힘들어서 그렇지 영업직이 제일 좋아요. 그러니까요.
그거 한번
요즘은 그래서 IT 쪽 일하시는 분들이 진짜 목 질환이 진짜 많아요. 이제 허리는 다들 좀 아니까 의사도 잘 쓰고 그러는데 계속 앉아가지고 목 딱 고정하고 계속 그렇단 말이죠.
맞아요.
목이 엄청 아프고. 핸드폰 좀 좋아지면서 이게 맨날 다 핸드폰만 보잖아요. 계속 숙이고 보니까 저도 그렇고.